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이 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순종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때 배운 시조 중에 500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더니 산천은 의구하되 인걸은 간데없네 어즈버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이런 시조가 있었습니다. 이 시조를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읊조릴 때가 있습니다. 참 그 시조를 이렇게 한 번씩 읊조리다 보면 고려의 500년 역사도 참 꿈같이 지나가는 시간이고 또 그보다 더 짧게 사는 100년 미만의 인생은 더욱 더 꿈같은 존재구나 하는 생각이 그야말로 어즈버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하는 말이 막 그래서 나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참으로 우리 인생은 유한하고 또 시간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는 그 누구도 이 땅에 영원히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이 인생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간 앞에서는 정말 500년 도읍지도 또 인생도 산천도 다 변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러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이렇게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게 뭘까요? 그것은 이렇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우리 나누었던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1장 24절 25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육체도 마르고 세상의 영광도 꽃이 떨어지는 것처럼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무궁토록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세상은 바뀌고 인생도 바뀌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하는 이 말씀이 잘 드러나는 본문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 하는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15절, 또 17절, 22절, 23절에 보면 말씀 성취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요. 15절에 보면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난을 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피난을 갔다가 이제 다시 애굽에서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주님께서 굳이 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애굽으로 갔다가 애굽에서 다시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 예수가 이렇게 올라오시는 이야기는 호세아 선지자, 우리 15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선지자 호세아가 한 말인데, 호세아 선지자의 말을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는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굽으로 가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또 17절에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이 헤롯의 유아 살해 정책으로 이 베들레헴의 2살 미만의 아이들이 대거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이 죽임 당하는 일로 인해서 어미들이 큰 슬픔을 당하고 애통해하는 장면이 17절, 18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러한 17절, 18절의 말씀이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된 배경이 무엇이냐면은 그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셨던 그 헤롯의 그런 어떤 이 말씀이 성취가 되게 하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또 23절에 보면 애굽에서 돌아오는 요셉과 마리아 어린 예수가 정착한 곳이 나사렛이라고 나오는데, 이 또한 메시아가 나사렛 사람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고 말한 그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성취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이 태어나고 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 예수를 사람들이 시기해서 죽이려 하고, 또 그래서 예수님이 애굽으로 피난을 갔다가 나사렛에 정착하게 되는 이러한 사건들이 평범한 이야기 같고 그냥 이루어지는 사건인 것 같지만, 이 모든 이야기 이면에는 어떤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성취되는 내용이 있고, 그 성취의 결과로 역사가 이루어져 간다 하는 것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살 때에 우리의 삶이나 이 세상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그냥 흘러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냥 뒤죽박죽 이렇게 섞여서 흘러가는 것 같고, 또 마치 소나기 후에 흙탕물이 몰려가듯이 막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힘센 나라들이 횡포를 부리고 또 아주 약한 나라의 사람들은 고통을 당하면서 이 세상 역사는 약육강식의 원리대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이 그냥 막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이 땅의 역사가 하나님의 계획과 그 하나님의 하신 말씀의 성취로 이루어져 가고 흘러간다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 보기에는 세상 역사가 저절로 이렇게 그냥 흘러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이 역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성취로 이루어져 간다 하는 것이죠. 그 증거가, 첫 번째 증거는 헤롯의 몰락입니다. 헤롯은 동방박사들이 자기에게 유대인의 왕이 나신 것을 알려주지 않고 갔다는 사실을 알고는 아주 분노합니다. 그래서 한 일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2살 아래에 모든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이렇게 본문 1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참 이렇게 죽여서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신의 왕위를 잃지 않으려고 그러는 것이죠. 그의 명령대로 그래서 이 베들레헴에서 큰 살육이 일어났고 자식을 잃은 어머니들의 큰 비통한 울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이제 이 헤롯은 참 마음에 회심의 미소를 지었을 것입니다. 자기의 어떤 왕위를 위협할 잠재적인 그 유대인의 왕도 제거했고, 또 자신을 배신했던 그 동방박사들에게 통쾌하게 복수도 했고, 또 결정적으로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려고 했던, 메시아를 보내려고 했던 하나님의 계획도 성공적으로 무산시켰다. 이렇게, 아, 내가 역시 이 땅의 왕이고 내 왕위는 영원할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참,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시대마다 어떤 세력들이 있는데 그 세력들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고 또 무산시키려고 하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 바로가 그랬고요. 또 이 본문의 헤롯이 그렇죠. 그들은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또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도 여러분, 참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온 힘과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그리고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보다 더 이렇게 번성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한다는 것을 이렇게 기억해야 됩니다. 요즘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이런 참 여러 가지 전염병 국면도 알고 보면 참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때일수록 참 깨어서 경각심을 가지고 이렇게 더 주님께로 나아가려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런 헤롯의 훼방으로 하나님의 이 역사가 중단되었을까요? 헤롯이 생각한 것처럼 메시아가 오는 것도 좌절되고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예수도 죽고 이렇게 된 끝이 났을까요? 그런 헤롯의 어떤 그 계획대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헤롯의 계획대로 중단된 것이 아니라 헤롯의 삶이 중단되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19절 앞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19절 앞부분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헤롯이 죽은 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헤롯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되고 예수님이 죽은 것이 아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라고 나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라고 하는 그 당시의 역사가에 의하면 이 베들레헴의 어린이 학살 사건이 있은 지 약 3개월쯤 후에 헤롯이 죽었다고 합니다. 아주 갑작스럽게 죽은 셈인데요. 평소에 앓던 통풍과 수종이라는 병, 합병증으로 아주 큰 고통 속에서 급사했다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된 것이 아니라 헤롯의 인생이 중단된 것이죠. 마치 하나님이라는 바위를 치려고 했던 헤롯이라고 하는 계란이 아주 사정없이 깨어지고 만 것이죠. 정말로 세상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갑니다. 믿으시죠?
아멘.
아멘.
그 어떤 힘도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가 없고 하나님의 역사를 막고자 하는 그런 어떤 세력도 헤롯처럼 그 바위를 친 계란처럼 깨어지고 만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잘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믿음을 힘들게 하고 또 교회를 어렵게 만드는 그런 일들도 그것이 교회 밖에 있던 그 힘이 교회 밖에 있던 교회 안에 있던 내 안에 있던 내 밖에 있던 그 모든 세력들이 이 헤롯처럼 깨어지고 또 그 해방은 수포로 돌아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이 이 세상에서 너무 상황과 환경에 위축되지 말고 참 하나님이 승리하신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에 지지 않고 세상이 오히려 주님께 지고 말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쫄지 말고 아 이게 우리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닌가, 우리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닌가, 우리 이러다가 아무것도 아니고 산산이 흩어지고 마는 거 아닌가, 이런 두려움 갖지 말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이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렇게 거스리는 헤롯 같은 자도 있었지만, 그러나 또 하나님의 징계하심을 받고 이렇게 망한 세력도 있었지만, 반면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순종하여 나아갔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요셉과 마리아이죠. 요셉과 마리아는 원래 나사렛 사람인데 아이를 낳으러 베들레헴에 왔다가 베들레헴에 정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제 보니까 동방박사들이 이 아기 예수와 마리아를 만난 곳이 집이라고 나와요. 원래는 우리가 알기로 구유에서 아이 예수님이 있었는데 집에 정착한 걸 볼 때 그 요셉이 나사렛에서 마리아와 결혼 생활을 하면 처녀 임신한 사실 때문에 마리아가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베들레헴에 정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 정착을 해서 자기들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는 베들레헴에서 이렇게 아이를 키우고 또 마리아와의 결혼 생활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 보면 이제 마리아와 요셉이 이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참 그런데 갑자기 주의 사자가 요셉의 꿈에 13절에 보니까 나타나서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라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때 아마 요셉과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요즘처럼 요즘도 다니는 건 어렵긴 하셨지만 그래도 요즘처럼 교통이 발달한 때라면 쉽게 갈 수 있죠. 그러나 이전에 그런 시대에 참 힘들게 겨우 베들레헴에 정착했는데 그런 베들레헴에 정착했는데 갑자기 또 애굽으로 가라는 말을 들을 때에 왜 또 애굽으로 가라고 하시나? 마리아가 낳은 아기는 그리스도라고 하던데 메시아라고 하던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좀 지켜주시면 안 되나? 왜 또 도망을 가라고 하나? 이런 생각을 마리아나 요셉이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참 메시아가 맞나? 이런 믿음 없는 생각이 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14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4절 시작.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여기에 보면 요셉이 한 말 뭐 이렇게 다른 말도 하지 않고 밤에 바로 일어나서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바로 그날에 마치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는 말씀을 듣고 떠났던 것처럼 요셉도 이렇게 이 베들레헴을 떠나서 이렇게 애굽으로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요셉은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그 누구보다 순종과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가서 이제 머물게 되는데 약 3개월쯤 지났을 때에 애굽에서 이제 겨우 정착하고 이제 좀 여독을 풀고 이제 이 생활을 시작할 그때쯤 또다시 하나님의 천사가 이렇게 요셉에게 나타나서 19절을 보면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고 이렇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헤롯이 3개월 만에 급사하고 이렇게 주신 말씀입니다. 참 이번에는 또 이렇게 어디로 가라고 하냐면 원래 정착하고 살았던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가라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나사렛이라는 곳으로 가라고 합니다. 나사렛은 그 성경에 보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말이 이 속담처럼 떠돌 만큼 그 나사렛은 아주 이렇게 시골이었습니다. 시골이었고 참 어떻게 보면 살기 어려운 환경이에요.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저 갈릴리 북쪽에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오지인 나사렛으로 왜 가라고 하시나. 또 그리고 거리가 얼마나 먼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21절 한번 읽어볼까요? 21절 시작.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여기에 보니까 요셉 이번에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이렇게 순종하여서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이 요셉과 마리아의 이 순종의 모습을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머리로 여기 있으라 할 때 주님께서 애굽으로 가라 하면 애굽으로 가고 나사렛으로 가라 하면 나사렛으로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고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갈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떠날 준비를 하고 주님이 가라 할 때 갈 준비를 하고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데, 이렇게 요셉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첫째는 이 여호와의 뜻대로 역사가 돌아간다 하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머리로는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를 다스리고 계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도리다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애굽으로 나사렛으로 기꺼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말씀을 내게 맞추지 말고 나를 하나님 말씀에 맞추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이 애굽 모세 요셉과 마리아의 순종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첫째가 여호와의 뜻대로 역사가 돌아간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고, 둘째는 여호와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 헤아릴 수 없지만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하시는 것도 또 갈릴리 나사렛으로 올라가라는 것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신실한 계획 가운데 나온 것이다 하는 것을 이 두 사람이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실 분이시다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애굽과 나사렛으로 각각 움직이고 또 갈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고 우리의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내게 맡겨진 지금의 삶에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허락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역사만이 이 세상에서 영원합니다. 세상은 바뀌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는 것처럼 세상은 바뀌고 사람들은 바뀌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롯처럼 어리석게 하나님의 역사를 중단시키려고 하다가 자신이 중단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고 우리가 요셉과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역사의 주관자다 하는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